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TGIF 금요일이죠? 네, 오늘도 complain 관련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확인 더 할게요. 짜잔, Friday, September 12, 2025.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카페에서 complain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짜잔, 제가 주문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제가 주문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딱 받았는데, 난 분명히 아메리카노를 시켰는데 라떼처럼 하얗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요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주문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I don't think예요. I don't think. 그 다음에 내 주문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this is not my order. 주문, order. 자, 여기까지 하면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이렇게 하면 제가 주문한 게 제 주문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제 주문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이거 제가 주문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 어떻게 하면 돼요? 주실래요? 니까 우리가 can you 했으니까 이번에 could you로 한번 가볼까요? Could you, 재밌습니다. 이게 double check. Could you double check 하시면 다시 다시 확인하다 이런 뜻이에요. Could you double check? Could you double check 하시면 돼요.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Could you double check 하면은 네, 제가 주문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확인해 주실래요? 요런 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또 그쪽에서 미안하겠죠. Oh, I'm so sorry. <laughs> 네, 그렇죠? I'm so sorry. 그 다음에 그건 저희 잘못이면 저희 실수입니다. That's our, 저희니까 mistake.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I'm so sorry, that's our mistake. I'm so sorry, that's our mistake. 아, 죄송합니다. 그거 저희의 실수네요. 이렇게 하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원래 주문한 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 제가 주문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확인해 주실래요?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Could you double check? 한 번 더. 이거 제가 주문한 거 아닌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Could you double check?
아, 죄송합니다. 저희 실수네요. I'm so sorry. That's our mistake. 죄송합니다. 저희 실수네요. I'm so sorry. That's our mistake. 자, 그럼 제가 먼저 질문해 보겠습니다. 답해 보세요. 자, I don't think this is my order. Could you double check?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세요. Oh, I'm so sorry. That's our mistake. 네, 정말 여러분들 연기를 너무 넣었더니 지금 막 버벅거리네요. <laughs> That's it for today. See you tomorrow. Bye bye.